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지TV의 송주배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infinitode 2라고 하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워 디펜스입니다. 네, 이 게임은 수많은 게임은 타워도 있는데요. 타워의 개수는 16개입니다. 그리고 타워마다 상성이 달라요. 그리고 적들도 있고, 현재 저는 이걸 아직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dev 단계에서 별 획득 3개 해야 되고, 실제 풀타임이 100시간이 넘어야지만 이 개발자분들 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따로 infinitode 2에서 어떤 맵이 있는데 그 맵을 이용해서 한 겁니다. 이 게임은 PC로도 가능하고요. 가격은 무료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 게임에 현질하시겠다면 여기 2배 획득 이걸 사세요. 이게 제일 효율이 좋습니다. 이 게임은 타워 디펜스 게임인 노가다가 더럽게 심하다고 하네요. 저는 따로 어떤 맵으로 이렇게 연구 티켓을 얻어가지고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연구 티켓을 하나의 연구를 무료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죠. 자, 보십시오. 이렇게 바로 연구가 완료되죠. 근데 조건이 있어요. 이거 연구 조건이 해당되어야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연구는 프레스티지라고 하는 건데 퀘스트 초기화라든가 그런 걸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일단은 오늘은 요거 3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능력도 있어요. 그리고 이 능력 토큰을 이용해서 모든 능력을 구매할 수 있죠. 물론 여러분들 해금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죠. 자, 맵은 이렇고요.
시작부터 crusher 2개를 깔아주겠습니다. 참고로 이 crusher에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자, 보십시오. 비행형 적들 제외하고 모든 적들을 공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비행형 적들을 상대할 수 있도록 테슬라 3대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이 게임에는 그 타워 업그레이드 말고도 능력이라는 게 있는데, 이 능력을 타워가 적을 공격하면 레벨 오르거든요. 레벨 오를수록 타워는 더 강해집니다. 최대 레벨은 100이에요. 최종 업그레이드 기준. 그리고 이 테슬라 타워의 경우에는 다수전에 강합니다. 자, 일단은 고전함 능력 찍을게요. 그리고 게임 스타트. 이거 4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이것도 4단계까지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참고로 레벨 10 능력은 자동으로 찍힙니다. 참고로 여기 연구 뭐부터 해야 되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일단 이거 대포하고 splash, multi-shot, minigun, 테슬라, 그리고 crusher를 먼저 업그레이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타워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업그레이드 하면 됩니다. 참고로 이 기본 타워는 나중에 이거 도탄 기회 업그레이드 최종 테크까지 업그레이드하면 80% 확률로 그 공격이 도탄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endless 모드에서는 매우 좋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지금 애초에 제가 주로 쓰는 타워가 테슬라하고 미니건 그리고 이거 크러셔기 때문에 이거 두 개를 쓰는 겁니다. 아, 그리고 혹시 무한모드는 어떻게 오픈하나요 하시는 분들 위해서 알려드리자면, 제가 알기로는 이거 스테이지 5 다 깨고 나면 오픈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스테이지 6도 어느 정도 깨줘야 돼요. 이것만 알아두세요. 그냥 테슬라가 캐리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요거 테슬라를 전부 풀강 찍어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는 자원들이 있는데 이런 자원들은 이 채굴기에 설치해서 캘 수 있습니다. 한 73웨이브까지만 버티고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게임을 끝내봅시다. 참고로 모바일 버전에서 광고를 보면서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 광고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여기 나와 있던데 25%를 더 받아야 되니까요. 자, 모바일판의 경우에는 광고를 보면서 요거 화폐랑 스칼라, 벡터, 매트릭스, 인피아 같은 광물들과 그리고 무한 모드에서만 나오는 비트 더스트, 이런 것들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모아가지고 이렇게 연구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여기 보시면 이거 도면도 필요한데 도면을 이렇게 직접 만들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원들은 총 5가지가 있는데 스칼라, 벡터, 매트릭스, 텐서, 인피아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전부 여기 연구 쪽에서 보시는 이 채굴기에 이용해서 채굴이 가능합니다. 여기 맵에 보시면 여기저기에 무슨 자원이 무슨 광물 같은 게 보이죠? 여기에서 채굴기를 설치해서 광물 캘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보너스 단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오는 적들은 이렇게 나오는데 비강 적들이 하나밖에 안 나오니까 크러셔 2개 배치하고 여기에다 테슬라 4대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 설치 해주시고 이제 이건 채굴기 업그레이드 좀 하면서 자원 캐는 속도를 빠르게 해줍니다. 작은까지 해주고요. 그리고 타워를 배치할 수 있는 플랫폼들은 일부 플랫폼의 경우에는 특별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잘 고려해서 타워를 배치하는 게 좋아요.
예, 보니까 그냥 하나만 설치해도 됐었네요. 요거 3개를 팔고 요거 업그레이드에 집중하겠습니다. 크러쉬는 공중적을 제외하면 모든 적을 다 쳐 부술 수 있습니다. 여기 상성 보시면요. 일반, 빠른 애, 좀 센 애, 비행형 1, 비행형 2, 비행형 1번과 2번을 제외하고 모든 적을 해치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별 모양은 보스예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육각형은 분열하는 애고요. 그리고 오각형은 주변 아군을 회복시킵니다. 그러니까 적들 회복시키는 그런 적이라고 하죠. 비행형 적들은 대공포, splash, multi-shot, minigun, 테슬라, 미사일 발사기, 레이저로 해치우면 되는데, 이거 미사일 발사기의 경우에는 공중격 공격 가능 능력을 찍어줘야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비행형 적들을 공격하려면 요거 대공 미사일 옵션 찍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참고로 무한모드에서는 요거 저기 플랫폼 위로 이동하고 최종 공격 탄생이 2가 됩니다. 와, 뭐냐. 자, 게임이 이렇게 싱겁게 끝났네요. 자원을 더 얻기 위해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자, 광고 보고 왔습니다. 다음은 연구를 해야겠죠. 자, 그럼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자, 참고로 여기 있는 것들은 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별은 여기 보면 레벨 깨면 한 최고 3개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한 맵당. 근데 알아두셔야 할 점은 얻을 수 있는 최대 별수가 제한되어 있어요. 12개, 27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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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개, 15개, 6개. 그러니까 12, 39.
66, 93, 110, 140, 155, 161. 최고 161개가 한 개입니다. 아, 그리고 상자깡 좀 할게요. 참고로 이거 번역이 되어 있긴 한데 좀 이상한 번역도 있습니다. 이거요. 아니, 뭔 이게 체스트가 상자가 영어로 체스트인데 그게 다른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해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네요. 아, 나. 만약 현질하실 거면 이거 사세요. 2배 획득. 모든 게임과 퀘스트에서 화폐 아이템을 무조건 2배로 받아갑니다. 매우 좋은 거죠. 참고로 이 게임은 노가다가 꽤 심한 편이기 때문에 이 2배 획득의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참고로 PC판의 경우에는 광고를 볼 수 없어요. 그 점 알아두세요. 대신 개발자 모드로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모바일도 가능하지만 PC판이 그 개발자 모드로 맵 만들거나 그렇게 하는 게 더 편하다고 하네요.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여러분들 빠요!